안녕하세요. 캐나다 밴쿠버에 소재한 법무법인 트룰라잇의 양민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사월 이십구일에 캐나다 이민부인 아이알씨씨가 발표한 스타트업 비자 프로그램의 변경사항 및 이와 관련된 기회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캐나다 스타트업 비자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잘 알고 있으시겠지만 이번 변경사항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사월 삼십일부터는 각 지정기관들이 일 년에 열 개의 스타트업만을 대상으로 지원 확약서, 즉 Letter of Support를 발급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민부는 그동안 지정기관이 발급할 수 있는 Letter of Support의 건수에 제한을 두지 않았었습니다. 어, 일부 비즈니스 인큐베이터들은 이런 규정을 악용해서 스타트업의 사업 계획서와 공동 창업자들의 학력, 경력, 영어 성적 등도 제대로 검증하지 않은 채 incubation 프로그램을 진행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일부 비즈니스 인큐베이터들이 무분별하게 발급했던 Letter of Support로 인해서 스타트업 비자 신청서의 접수 건수가 폭증하게 되었고 비자 수속 기간도 많이 지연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비즈니스 인큐베이터들로부터 제대로 된 검증과 심사를 받지 않고 이민부에 접수됐던 스타트업 비자 신청서들은 대부분 거절되고 있었습니다. 또한 Letter of Support의 발급과 관련된 여러 종류의 이민 사기도 캐나다 국내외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민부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개선하면서 스타트업 비자 프로그램의 근본 취지를 되살리기 위해서 일부 규정을 변경한 것으로 보입니다. 즉, 스타트업 비자 프로그램이 단순히 워크퍼밋이나 영주 비자를 취득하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는 것을 방지하고 원래 취지였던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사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스타트업을 캐나다로 유치 및 육성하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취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사월 삼십일부터 변경된 규정으로 인해서 스타트업 비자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주 비자를 취득하는 길은 완전히 막힌 것일까요? 한국에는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중소기업들이 각 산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소기업을 경영하고 있는 대표분들 중에서 캐나다와 미국으로의 진출을 원하면서 자녀들의 유학까지 고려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변경된 스타트업 비자 프로그램은 워크퍼밋과 영주 비자를 빠른 시일 내에 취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캐나다에 소재한 마흔여덟 개의 비즈니스 인큐베이터들이 매년 발급할 수 있는 Letter of Support의 건수가 업체별로 열 개로 제한되었기 때문에 이민부에서 워크퍼밋과 영주비자를 심사하는 수속 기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중소기업의 대표분들 중 현재 운영하고 있으신 기업의 사업 아이템이 혁신적이고 창의적이면서 캐나다에 진출 시 최소 기능 제품인 Minimum Viable Product, 즉 엠브이피를 출시할 수 있고 매출과 고용 창출 등의 사업 성과를 실질적으로 입증할 수 있다면 저희 로펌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